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칼럼입니다. 여러분, 미국은 이민자로 이루어진 다인종 사회입니다. 우리가 다인종 사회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각기 다른 문화권의 인종들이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이 질서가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요, 이 룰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게 법입니다. 법률이요. 미국의 법률은 수정법입니다. 처음에 한번 만들어 놓고서요, 계속해서 합리적인 방향으로 또 실용적인 측면의 방향으로 계속 고쳐나가는 미국의 법입니다. 바로 그러한 작업을 여러분 의회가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의회는 국민투표에 의해서 선출되는 선출직 정치인들로 구성됩니다. 선출된 정치인들은요, 사회, 경제, 문화 모든 방면에 법을 제정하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스스로 법안을 만들어서 제출하기도 하고요, 또 제출된 법안에 본인의 찬반의 의견을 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활하는 일상의 모든 일들이 이렇게 제정되는 법의 저촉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문화예술, 경제, 이 모든 움직임이 정치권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시민의 종교마저도 갈수록 정치적인 제약을 많이 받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가 아닌 것이 우리 주변에 하나도 없습니다. 다인종 사회에서 더구나 우리 같은 소수인종의 정치 참여는 그렇기 때문에 생존의 문제라고 하는 게 틀린 말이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런데요, 나는 경제에만 관심이 있지 정치엔 관심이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주위에 참 많습니다. 이것은요, 정말로 현실 사회를, 이 미국을요, 몰라도 너무 모르는 말씀입니다. 이것은요, 마치 나는 미국을 모르는 참 무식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랑 다르지 않습니다. 정치인들은 위선자고 거짓말을 많이 하고 뭐 권력투쟁만 한다, 그렇게 가지고 정치인들의 이, 이, 이 질을 같이 박탈시켜 버리면서 그래서 그런 사람들하고 난 관계를 하지 않고 어, 산다, 그렇게 하는 게 스스로 깨끗함을 지켜나가는 것으로 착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습니다. 일반 사회에서도요, 또 우리가 늘 다니는 어, 종교 행사, 교회에서 만나게 되는 많은 분들과 말씀을 나누다 보면요, 정치인에 대한 이러한 불신을 토로하면서 정치 참여 자체를 포기한다라는 분들이 여러분 거의 대부분입니다. 위험한 일이죠. 정말로 안타깝고 우라통이 터지는 우리들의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거대한 미국 사회를 주도하는 절대 다수 인종들 간에 이러한 정치 불신이 지금 정말로 꽉 찼습니다. 그런데요, 이들은 정치 불신이 정치 참여로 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한인 사회에서는 정치 불신이 정치 무관심과 정치인의 낙후가 정치 외면으로 결론이 나는 데에 비해서요, 이 다인종 백인 사회에서는요, 정치 불신이 정치 참여를 추동하는 그런 동력으로 결론이 납니다. 대통령 선거전, 그 예비 선거전 중반전에 지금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공화당 후보로 어, 지금 남아있는 두 사람, 도널드 트럼프와 테드 크루즈. 바로 이 두 사람이 이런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공화당의 모자를 쓰고 정치를 하는 공화당 내 정치 지도부가 공화당 유권자들, 공화당 쪽의 시민들에 주목하지 않고 자기들 맘대로 지금까지 세월을 보내다가 지금 유권자들이 분노에 봉착한 겁니다. 유권자가, 시민들이 화가 났죠. 그래서 이들은 정치 참여가 높아졌습니다. 그것이 힘으로 결집되어 가는 그 힘이 정치권을 지금 힘쓰고, 휩쓸고 있습니다. 공화당 primary가 지금 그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요, 더구나 우리는 소수인데 여기에서 소수는요, 정치 참여는 여러분 선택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남기 위한 거의 생존에 가까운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래도요, 대단히 우리에게 희망적인 일은요, 우리 한인 일 세들이 미국 정치에 대한 이런 척박한 인식은요, 좀 이런 수준이지만 우리 이 세들은 그렇지 않은 것을 우리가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이상의 커다란 규모의 대학 캠퍼스를 돌면서 한인 이 세 학생들의 정치 참여 캠페인을 지금 벌리고 있습니다. 뉴욕에 본부를 둔 시민참여센터가 그 일을 하는데요. 각 학교에 가는 곳마다 성황입니다. 시민참여센터의 캠퍼스 풀뿌리, 이 프로젝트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요, 우리 한인 이 세들, 대학교 가서 대학 생활하는 한인 이 세들의 정치 참여의 인식이 얼마나 수준이 높은, 높은가를 알 수 있습니다. 시민참여센터의 이 풀뿌리 팀이 여러분 오늘 아침에 캘리포니아의 엘에이로 떠났습니다. 유씨엘에이와 유씨 버클리 아시안 학생회의 초청을 받아서 거기 캠퍼스에 가서 정치 참여 캠페인을 펼치게 됩니다. 우리 한인 일 세들 사이에서는요, 한인들끼리 분쟁하고 분열하고 진짜 이렇게 허우적거리는 게 우리 스스로를 정말로 참담하게 만듭니다. 그런데요, 그게 한인 사회의 다가 아닌 걸 우리가 알았습니다. 우리 이 세들은 아주 다릅니다. 이들 이 세 한인 학생들은요, 우리가 겪고 있는 소수계의 이 차별의 문제를 정치 참여로 풀어나가겠다, 이 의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희망적이고 고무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